아니, 또 느꼈는데 저희가 사실 야외 공연을 이전에 하나를 이제 더 하고 왔는데 이 팡파레가 야외에서 부르니까 너무 신나지 않아요?
네.
우리 노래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너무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 비웃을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우리 팀 아니에요?
맞는데 아니요.
어디 가요? 이리 와요. 이리 와요.
거리를 두고 싶네요.
<laughs>
너무 잡아나는 느낌이라서. 네. 여러분 노래 어땠나요? 또 어떻게 집에 가서 한 번 더 들을 계획이 있으실까요? <laughs>
<laughs> 좋은 계획 잡으셨어요?
감사합니다. 약간 팡파레로 up이 좀 된 것 같으니까 우리가 또 초대박 히트곡을 한번 불러봐야겠죠. 이거는 저희가 힌트를 드리지 않고 한번 마이크를 바로 넘겨볼게요. Give me a
여러분 너무 잘해주셨고요. 제일 중요한 저희가 할 말이 있는데 이게 마지막 곡이에요. 약간 욕 들린 것 같은데 지금? 누가 상욕했어요? 그건 아니죠?
지금 센 말 하나 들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 깜짝 놀랐네. 네.
그래요. 6시간 기다렸어요? 잘했어요.
<laughs> 내 동생!
<laughs> 멋있어요.
깔끔한데? 좋아요.
아주 멋있어요.
멘트가 점점 늘어.
저희가 마지막 곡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가수들이 마지막 곡이라고 하는 게 뭐 마지막 곡이겠습니까?
여러분에 달렸어요. 그건 그냥 말씀만 드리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렇다.
우리가 노래하려고 이 땅에 태어났는데 여러분께서 저희를 원한다면 <laughs> 네, 하고 가야죠.
또 뭘 이렇게 의미를 또 부여를 해.